기름이 부어져 있어. 이거 불 붙여버릴까? 오! My God. 지금 사람을 저렇게 다 저렇게 해놓은 거야? 뭐야? 아, 야, 뭐야? 아! 덤벼 이 새끼야. 죄송해요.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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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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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살려달라고 했나? 쟤 지금? 열어줄걸. 저쪽에 열쇠 하나 걸려있다. 제이? 그 나한테 메모 남겼던 그 제이다. 하트 육. 뭔가 단서다. 뭐야? 뭐야? 일단 저거 열쇠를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저걸 어떻게 꺼낸대? 뭘로 짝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싹싹싹싹싹 해가지고 저렇게 해서 꺼내는 것 같고요. 저 열쇠가 아마 이 제이 자물쇠 열쇠인 것 같고, 요거를 연결을 하면 되겠네. 이 파이프들을. 오케이, 하나 했고, 보자. 아이고. 야, 이게 VR 게임의 묘미입니다, 여러분. 아, 이러고 앞에 딱 봤는데 뭐 있을까봐 무서워. 이렇게 위에 보게 집중시켜 놓고 딱 봤을 때 뭐 이상한 거 있을까봐 무서워. 이 새끼 달려오기만 해봐. 여기도 비밀번호 문이 있고. 어, 뭐야? 게임 오버라고? 나 아니지? 어, 어, 아니야! 오지마! 멍멍! 어, 너도 같이 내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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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뭔가 지금 불안하구나. 헉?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사람 팔 아니야 저거? 다리? 저쪽 문이랑 연결이 돼 있네 얘가. 이쪽이랑. 이건 열리지 않는 애고. 아까랑 또 비슷한 트럼프 카드 주셨고요. 헤, 설마 이거 제 먹이? 으, 으, 으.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나도 사이코패스가 다 돼가나 보다. 아가! 롤롤롤로. 헉? 먹네? 이런 게임만 하니까 나도 정신이 이상해지고 있어. 얼른 탈출해야겠어. 트럼프 카드 또 주웠다. 우와, 필름 되게 오랜만에 본다. 이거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어? 편지다. 제이. 녀석은 불쌍하게도 시각과 후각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청각이 극도로 발달했죠. 제이. 이거는 이것도 네 자리 숫자겠죠? 나한테 지금 있는 카드가 일, 이, 삼, 사, 네 장 있구나. 아마 스페이드가 첫 번째인 것 같고 구 갑니다. 그 다음에 구, 육, 삼, 팔. 어? <laughs> 어메, 얘는 온 동네 그림을 다 이상하게 그려놨네. 아, 여기 사진 현상하는 데인가 보다. 오케이. Come on. 나 아까 이거 주운 거 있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저 안에 있겠네. 유인을 하자. 먹이를 좀 놓고, 이걸 먹이라고 하기 좀 그렇긴 한데, 먹이를 이렇게 좀 놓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하고 저걸 열고 이쪽에다 뭔가를 던지면은 먹으면서 절로 들어갈 것 같아요. 헨젤과 그레텔처럼. 아, 여기 <laughs> 잠금새 있다. 가라 멍멍이! <gasps> 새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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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이 새끼 언제 나왔어? 아, 안돼. 돌아가지마 돌아가지마. 야, 절로 가, 절로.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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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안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젠장. 오씨, 빨리 찾아서 나가자. 어, 이거 삑삑이다, 삑삑이. 이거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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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인벤토리에 넣었고. 야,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오오오오 오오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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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제 들어가. 절로 들어가. 야, 이제 절로 들어가. 절로 들어가. 아, 절로 들어가. 오, 오, 야, 들어가. 그렇지. 새끼, 야하! 나이스! 후! 게임 너무 잘하네. 오케이. 와, 손에 땀 엄청난다. 여기는 아까 안 타본 엘리. 오! 일 층 나갈 수 있다. 일 층 빨리 나가자. 예배당이다. 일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종말 심판? 사이비 종교네 여기. 상황 파악 좀 합시다. 이쪽으로 나가는 거다. 금년은 휴거의 해. 휴거 유명한 사건이죠 이거. 인터넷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소름돋는 실제 사건입니다 이거. 이, 이거 압력 게이지인 것 같고, 이걸 막 돌리면은 레버가 돌아가면서 이 밑에 있는 뭐가 끌어, 끌어당겨 올려나? 뭐지? 레일? 왜 레일이 깔려있지? 예배당 안에? 기름이 부어져 있어. 이거 불 붙여버릴까? 오! My God! 미쳤어! 사이비 종교! 사이코패스 자식들 이거. 지금 사람을 저렇게 다 저렇게 해놓은 거야? 반드시 탈출해가지고 제가 신고를 하겠습니다. 악마상이 이번에는 머리가 없네? 어, 이거 도라이버로 열자.
오케이. 뭐야 이거? 어? 레버, 레버를 낑겨가지고 뭔가 착각하고 하는 그런 스위치인가? 미쳤다. 뭐야? 울고 있는 거야? 눈물이야? <gasps> 삼, 오, 일, 구. 이거를 엄청 잘 써야 되네 이거. 이게 짱이네. 치트키네 이거. 비상구. 헐. 아, <laughs> 잠깐만. 이거 원래 <laughs> 원래 있는 거잖아. 오, 여기도 뭐 있다. 어? 어, 여기가 나가는 길. 어? 여기 뒤에 뭐 있나? 오! Yes! Come on! 오케이. 나머지 손잡이도 찾아가지고 저기다가 꽂아야 되나? 여기 창문 깨고 나가면 안 되나? 어? 아, 이게 불을 들어왔다. 그럼 나머지도 여기다 불을 들어오는 건 저 손잡이를 내리는 건데. 어? 미쳤다. 일, 구. 나이스! 잠깐만, 편지부터 읽자. 아, 어, 편지가 아니네? 아페토스와 메메 아들로 흔히 알려져 있으 형제로는 아틀레스와 에피메테우스가 있다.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에게 불을 주고 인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처럼 나침반도 인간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불과 나침반이라고 하네요. 오케이. 어? 이걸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어? 어? 뭐야? 잠깐만, 라이터 꺼봐. 어? 아! 맞췄다! 눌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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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림에 있는 그 여자다. 저 십자가를 쥐어줘야 되나 보다. 저 가운데다가. 불과 나침반, 나침반, 불. 어? 뭐야? 달궈졌어. <gasps> 어? 잠깐만. 얘가 절로 매달려 있네? 그럼 이거 돌리면 되나? 어? 찾았다!
찾았다. 오, 아! 어, 야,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야, 이거 가져가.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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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기 있다. 이거 너라는 거다. 아까 그 쪼가리. 아! 뭐야? 아, 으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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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저거 돌리라고? 돌리면 저거 열릴란가? 에? 어. 아, 박스 저리가. 아! 아, 뭐야? 어어어어, 아, 아. 이게 들려졌던 거구나. 아, 박스 저리가. 아, 이 게이지가 파란색에서 유지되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저게 들어 올려졌을 때 제가 지나가야겠죠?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신중하게. 오케이. 이거 뭐야? 불 붙이면 될 것 같은데? 불 붙여볼까? 아닌가? 아, 여는 거구나. <gasps> 열쇠 꾸러미 너무 좋아. 어, 뭐야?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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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씨, 야, 뭐야? 아! 덤벼, 이 새끼야. 아니야, 잘못했어요. 아, 죄송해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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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야, 끄! 아! 어, 뭐야? 으악, 징그러. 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나 어디서부터 재시작해, 설마? 아이고, 참. 오케이, 됐다. 자, 이제 이거 열자마자 시작이란 말이요? 화살, 어, 저기다! 저거, 저거. 제일 끝에 있는 거. 자, 동선 파악. 아, 가자! 자, 간다. 고! 아, 꺼져. 가자! 뛰어! 왜 걸어가? 뛰어! 아, 쉣! 어!
미쳤어. 왜 웃어? 어! 뭐야? 저 얼굴! 잠깐만. 헉? 얘 아니야? 어, 뭐야? 어, 소름돋아. 마지막에 준호씨 아니었어? 준호씨? 미친놈이네 이거? 이 얼굴 이거랑 매치된다. 제일 클라이막스였다. 네 시간 삼십육 분의 게임 시간 중에 마지막 엔딩 장면이 제일 소름돋았습니다. 와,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VR 공포게임 따끈따끈한 신작이었고요. 금지된 예술이었습니다. 악마상이 이번에는 머리가 없네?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아니요, 아니요, 저 아니에요.
직접 가보는 건 어때? 이 주변에 꽤 유명한 흉가가 있다던데. 흉가 체험 몇 번 갔었는데 스릴 있고 재밌더라. 여기서 가까우니까 잠깐만 들렀다 가자.
사고 나겠다. 미쳤어. 왜 웃어? 어!